자, 이번에는 새로운 장이죠. 2장 JDK 구성요소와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작 전 가볍게 읽기죠. 자, 2장에서는 1장에서 설치한 JDK의 구성요소와 각 구성요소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1장에서 JDK 설치했죠. JDK 구성요소가 뭐가 있는가, 그 구성요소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를 알아보겠습니다. JDK 구성요소와 동작 원리를 알아보기 위해 우선 간단한 자바 프로그래밍 과정을 통해 자바 코드가 어떻게 작성되고 컴파일되며 실행되는지 편집기와 명령 프롬프트에서 실습해 보겠습니다. 자, 간단한 Hello World를 콘솔로 출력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JDK가 자바 프로그래밍에 어떤 식으로 연관되어 있는지 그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현재는 편집기로 파일을 만들어 명령 프롬프트에서 실행하는 방식으로 프로그래밍 하진 않죠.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편집기로 만들어서 일일이 명령 프롬프트에서 이제 텍스트 형식으로 명령을 직접 입력해서 그런 식으로 이제 프로그래밍을 하지 않죠. 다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통합 개발 환경 이클립스나 IntelliJ 같은 편리한 툴을 이용해서 개발을 하죠. 그러나 우리가 JDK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한 번 정도는 명령 프롬프트에서 실습해 보아야 합니다. 자, 우리가 JDK 원리나 JDK의 기능을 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한 번 정도는 명령 프롬프트에서 어떻게 자바가 컴파일되고 실행되는지 그 과정 정도는 우리가 한번 겪어봐야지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2장의 세부 절이죠. Hello World 실습 예제를 통한 자바 프로그래밍 과정. 자, 그리고 HelloWorld.java를 통한 소스 작성 규칙. 자, 그리고 3절에서는 JDK의 구성 요소와 각각의 기능. 자, 4절에서는 컴파일 언어와 인터프리터 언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1절이죠. Hello World 실습 예제를 통한 자바 프로그래밍 과정. 자, 우리가 Hello World라는 메시지를 콘솔로 출력하기 위한 자바 프로그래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적어도 자바가 어떤 식으로 프로그래밍 되는가 그 과정을 알 수 있겠죠.
다음은 명령 프롬프트에서 Hello World를 출력하기 위한 자바 프로그래밍 과정입니다. 자, 보면 첫 번째 hello world.java를 생성합니다. 자바 파일을 만든다 이거죠. 자, 그리고 자바 코드를 작성합니다. 자, 그리고 hello world.java를 컴파일을 합니다. 자, 그리고 컴파일된 실행 파일 helloworld.class를 실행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hello world 메시지가 출력이 된다 이거죠. 요 과정을 1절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자, 편집기를 선택해야 되죠. 편집기 우리 VS Code를 우리 설치했죠. VS Code 말고 여러분들 메모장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VS Code가 좀 편하죠. 자, 보면 VS Code를 실행 후 메뉴에서 파일 새 메뉴를 선택한 후 다시 메뉴에서 파일 저장을 선택해서 원하는 폴더에 파일명을 helloworld.java로 저장합니다. 자, 저는 C 드라이브에 자바 폴더 아래 ch02 폴더 만들고 난 다음에 거기에 helloworld.java로 저장합니다. 자, 먼저 새 파일을 helloworld.java로 먼저 저장한다 이거죠. 자, 그리고 다음에 코드를 작성합니다. 보면 helloworld.java죠. 보면 자, 세부적인 건 우리 뒤로 가면서 이제 차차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말 public class hello world에서 우리가 저장한 파일명 helloworld.java하고 같아야 되죠. 대소문자까지 같아야 됩니다. H하고 W가 대문자죠. 그러니까 H하고 W가 대문자여야 됩니다. public class hello world에 보면 중괄호가 있죠. 중괄호. 요게 요 중괄호가 클래스의 시작이고 마지막이다 이거죠. 자, 그 안에 이제 public static void main 에서 main method를 작성하고 있죠. 보면 매개 변수로 string에서 대괄호 열고 닫고 그리고 args. 자, 의미는 우리 뒤에서 이제 차차 설명드립니다. 일단 형식이 이렇다는 걸 알고 작성해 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Hello World의 public하고 지금 main method의 public이 지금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들여쓰기가 되어 있죠. 한 탭 정도 들여써 줘야 됩니다. 자, 그럼 main method에 중괄호 열고 닫고 해서 지금 닫는 중괄호도 지금 main method의 public하고 지금 일치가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들여쓰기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main method에는 이제 실제 실행하는 자바 코드를 작성해 줘야 되겠죠. 당연히 main method 안에 작성해주는 자바 코드도 지금 main method의 public에 대해서 한 탭 들여써줘야 됩니다. 지금 system.out.println에서 hello world. 자, println method를 이용해서 hello world를 출력하라는 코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코드를 다 작성했죠. 작성하고 난 다음에 이제 저장을 해야 되겠죠. 다음 코드를 작성한 후 그 다음 단계는 자, 윈도우 검색창에서 명령 프롬프트나 cmd를 입력해서 명령 프롬프트를 띄운 후 cd 명령을 이용해서 hello world.java가 저장된 폴더로 이동합니다. 프롬프트를 자, 우리 hello world.java를 지금 저장한 위치가 C 드라이브 밑에 자바 밑에 ch02 폴더에 저장했죠. 똑같이 이제 명령 프롬프트를 자, 실행했죠. 실행하면 똑같이 동일한 폴더, 명령 프롬프트에서는 디렉터리라고 합니다. 디렉터리 폴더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똑같이 그 위치로 이동한다 이거죠. 보면 명령 프롬프트 실행 후 cd에서 역슬래시를 쓰면 여기 있죠. 역슬래시는 루트 디렉터리로 이동한다 이거죠. 지금 명령 프롬프트에서 루트 디렉터리는 C죠. 자, 그리고 보면 cd 자바에서 C 드라이브 밑에 자바 디렉터리를 이동한다 이거죠. 자, 그러면 다시 여기 보면 cd에서 자바에서 엔터 치면 자, 여기 명령 프롬프트가 보면 C 드라이브 밑에 자바라고 표시되죠. 지금 프롬프트 위치가 C 드라이브 밑에 자바 폴더라 이죠. 자바 디렉토리. 자, 그리고 다시 한번 cd에서 ch02 하면 자, 보면 지금 명령 프롬프트 위치가 C 드라이브 밑에 자바 밑에 ch02다 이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저장한 hello world.java가 있는 폴더에 이제 왔죠. 자, dir 명령을 써서 그 폴더에 있는 파일 정보를 한번 조회해 본다 이거죠. 보면 hello world.java 표시가 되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이제 폴더 위치에 지금 명령 프롬프트가 위치한다 이거죠. 자, dir 명령어는 ch02 디렉토리의 파일 정보를 줘야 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제 hello world.java에 지금 명령 프롬프트가 위치했으니까 이제 컴파일을 해야 되겠죠. 자, 자바에서 이제 컴파일 명령어는 javac.exe 명령을 이용해서 hello world.java 파일을 컴파일합니다. 정상적으로 컴파일되면 실행 파일인 hello world.class가 생성됩니다. 자, 컴파일 형식 있죠. 보면, 자, 컴파일 형식 있죠. 하는 방법은 javac 써주고, 자, 여기 띄운다 이거죠. 띄운다. 띄워서 뒤에 파일명.java를 써준다 이거죠. 예를 들면 javac 써주고 띄우고 hello world.java. 자, 실제 명령 프롬프트에서 이제 컴파일 하죠. Javac 띄우고 hello world.java죠. 자, 엔터를 치면 아무 지금 에러 메시지가 없죠. 그러면 정상적으로 컴파일이 됐다 이거죠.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럼 dir을 쳐서 확인해 보면, 자, 이전에는 hello world.java밖에 없었죠. 근데 지금은 hello world.class 파일이 생성됐다 이거죠. 성공적으로 컴파일이 됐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hello world.class 파일을 이제 실행을 해야 되겠죠. 컴파일로 java.exe 명령을 해서 hello world.class 파일을 실행시키면 명령 프롬프트에서 hello world가 출력이 됩니다. 자, 실행 형식이죠. 보면 자바 써주고, 자바는 요 java.exe에서 exe를 생략한 거죠. 자바 써주고 한 칸 띄우고 파일명을 써준다 이거죠. 점 클래스는 써주면 안 됩니다. 자, 보면 자바 써주고 hello world. 자, 실제 명령 프롬프트에서 이제 실행하죠. 자바 써주고 hello world 입력하고 엔터 치면 hello world가 출력이 된다 이거죠. 자, 요게 이제 우리가 자바로 프로그래밍하는 과정이다 이거죠. 그 자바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일단 코드를 작성한다 이거죠. 자바는 고급 언어니까 코드를 작성하죠. 근데 이 코드를 바로 CPU가 실행하면 실행이 안 되죠. 자바는 고급 언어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compiling을 하죠. 그럼 compiling을 하면 이제 실행 파일이 생성되는 거죠. 실행 파일. 우리 같은 경우에는 hello world.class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 hello world.class를 실행하는 거죠. 자, 실행해서 CPU가 이 hello world.class를 읽어드리면 CPU는 콘솔로 hello world에서 메시지를 출력한다 이거죠.
자, 참고로 자, 디렉터리에서 javac.exe와 java.exe를 실행할 수 있었던 이유. 자, 우리가 지금 보면 명령 프롬프트에서 java.exe나 javac.exe를 지금 사용하고 있죠. 자, 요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1장에서 java_home 환경변수가 가리키는 JDK home 폴더 아래에 bin 폴더를 path 환경 변수에 지정해 주었으므로 명령 프롬프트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었죠. 그러니까 우리 path 환경 변수에 자, 복습을 해보면 우리가 C 드라이브에 Program Files 자바 JDK 17. 자, 요까지가 우리 java_home이죠. 환경변수. 거기에 path에 우리가 java_home 해서 bin 폴더를 우리가 path 환경변수에 지정해 줬죠. 이 bin 폴더에 보면 우리가 사용한 java.exe나 javac.exe 있죠. 이걸 우리가 사용했죠. 사용할 수 있었던 이유가 path 환경 변수를 우리가 지정해 줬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VS Code를 실행해야 되겠죠. VS Code. 자, 요걸 클릭하거나 아니면 저는 미리 실행해 놨죠. 자, 만들어져 있는데 저 다시 한번 만들면 되겠죠. 자, 한번 해보면 파일에 새 파일, 자, untitled 해죠. 자, 미리 저장하겠습니다. 파일에 저장. 위치가 C 드라이브에 자바 있죠. 자바. 그래서 ch02 저는 만들어 있죠. 여러분들은 새 폴더 눌러 가지고 만드시면 되죠. ch02 가가지고 hello world.java. 저는 있죠. 예, 덮어 쓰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요 파일의 위치가 나오죠. C 드라이브 밑에 자바 밑에 ch02 밑에 hello world.java 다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public class hello world.
Public static void main string, 대소문자 똑같이 써줘야 됩니다. String s가 대문자죠. 대괄호 열고 닫고 args. 자, 그리고 system.out.println hello world. 그리고 저장. 컨트롤 S를 누르거나 아니면 요 메뉴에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 자, 제가 설명드렸듯이 들여쓰기를 해라 그랬죠? Public class Hello World에 대해서 public static void main이 지금 한 탭 정도 들여써 있죠? 탭 키를 치면 자, 이런 식으로 들여쓰기가 된다 이거죠. 그리고 main method 안에 있는 system.println도 지금 한 탭 정도, 한 탭이 지금 들여써 있죠? 이런 식으로 들여쓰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코드 작성이나 개발 시에 에러나 버그가 안 생기는 이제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저장해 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명령 프롬프트를 이제 실행해야 되겠죠. 검색창에 명령만 쓰면 나오죠. 자, 글자를 좀 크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 저장 helloworld.java가 저장된 폴더로 이동해야 되겠죠. Cd 역슬래시 하면 C 드라이브로 가죠. 그리고 cd java 다시 cd ch02 다 왔죠. 그럼 dir 쳐보면 helloworld.java가 있죠. 저는 이미 실습했기 helloworld.class가 있는데, 자, helloworld.java가 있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컴파일 해야 되겠죠. 자바 C죠. 띄우고 hello world.java. 에러가 없죠. 그러면 이제 정상적으로 컴파일이 됐다 이겁니다. Dir을 해보면 hello.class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실행을 해야 되겠죠. 자바 써주고 띄우고 hello world 파일명만 써줘야 되죠. .클래스 써주면 안 됩니다. 실행하면 hello world 메시지가 출력이 되죠. 자, 우리가 소스를 작성했죠. 자, 여기에 이제 자, 이런 식으로 소스를 추가해 주거나 수정을 했죠. 그러면 저장 후 다시 컴파일 해줘야지 반영이 됩니다. 자, javac hello world.java. 자, 컴파일 됐죠. 그리고 다시 실행하려면 자바 hello java 써주고 hello world. 자, hello world, hello java 출력이 되죠. 자, 잠깐 복습이죠. 명령 프롬프트에서 작성한 소스를 컴파일하기 위한 명령어는 자, 다섯 자죠. 영어 스펠링 다섯 자, .exe이고 컴파일된 클래스 파일을 실행시키는 명령어는 네 자죠. .exe입니다. 다 아시겠죠? 자, 여기 하나를 추가를 했는데, 자, 우리가 명령 프롬프트에서 한글이 추가된 자바 파일을 컴파일하면 자, 이런 식으로 인코딩 에러가 나옵니다. 이거 보면 Hello World에 Hello World 메시지 출력 후에 system.out.println에서 안녕 자바 지금 한글을 출력하죠. 자, 근데 javac hello world.java를 컴파일하면 자, 이런 식으로 에러 메시지를 출력한다 이거죠. 왜냐하면 지금 한글이 추가되는데 한글의 인코딩하고 지금 자바에서 적용하는 인코딩이 맞지 않는다. 그런 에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인코딩 옵션을 줘야 된다 이거죠. 여기 보면 javac hello world.java 해서 여기 보면 띄우고 마이너스 인코딩, 인코딩 옵션을 주겠다 이거죠. UTF-8로 한글을 인코딩 하겠다 이거죠. 자, 그러면 컴파일하면 이제는 정상적으로 컴파일 된다 이거죠. 그리고 실행하면 안녕 자바 한글이 정상적으로 출력이 됩니다. 자, 한번 한글을 한번 추가해 보면 자, 지금 system.out.println에서 안녕 자바 좀 추가가 됐죠. 자, javac hello world.java 컴파일 했죠. 자, 지금 컴파일하면 자, 한글 추가하고 컴파일하면 오류가 나죠. 자, 그러니까 인코딩 옵션을 줘야 된다 이거죠.
띄우고 UTF-8 정상적으로 컴파일 되죠. 자바에서 Hello World 실행하면 안녕 자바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죠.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코드에 저런 식으로 한글이 추가되면 명령 프롬프트에서는 인코딩 옵션을 추가해 줘야 된다 이거죠. 여기 보면 제가 자바 이후에 html5, css, bootstrap, 자바스크립트, 제이쿼리, 스프링을 차례로 만들 계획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완성도 높은 쇼핑몰 프로젝트도 이제 할 계획입니다. 따라서 구독, 좋아요, 광고 안 건너뛰기는 제가 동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